안녕하세요. 아먹티비입니다. 오늘은 마늘과 인삼을 숙성시켜 만들어지는 흑마늘과 흑삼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너무 좋아요. 흑마늘과 흑삼에 대해 알아보기에 앞서 일단 숙성이 뭔지를 아셔야 합니다. 숙성이란 음식이나 재료가 일정 시간 동안 일정한 환경을 거치면서 맛, 향, 질감, 그리고 영양 성분 등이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과정은 재료 자체의 효소나 화학 반응에 의해 이루어지고 환경 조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숙성 과정에서는 보통 온도, 습도, 시간이 핵심 요소인데요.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지만 훨씬 섬세하고 깊은 풍미가 생기고 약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흔한 예로 단감이 홍시가 되는 과정도 일종의 숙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숙성 과정을 통해서 단감의 떫은 맛이 사라지고 홍시의 단맛이 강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와인의 경우 숙성되면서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처음에는 떫은 맛이 강한데 숙성 기간이 지나면 점점 부드러워지고 복합적인 향이 생깁니다. 예를 들면 과일향, 나무향, 스파이스향 같은 것들이 조화를 이루게 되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풍미가 더 깊어지게 됩니다. 치즈의 경우에는 숙성 기간에 따라 완전히 다른 맛과 질감으로 변하는데요. 짧게 숙성된 치즈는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나고 오래 숙성된 치즈는 짠맛과 쓴맛이 강해지면서 고유의 풍미가 발달합니다. 조직도 단단해지거나 크리미해지는 등 다양한 변화를 보여주게 됩니다. 어느 순간부터 숙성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고기의 경우 숙성 과정에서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고기가 훨씬 부드러워지는데요. 표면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맛이 농축되고 감칠맛이 극대화됩니다. 이렇듯 숙성은 시간의 힘으로 재료를 더 맛있고 향이나 식감을 고급스럽게 변화시키는 과정인데요. 이런 장점보다도 더욱 중요한 사실은 영양의 변화도 일어나게 된다는 점입니다. 같은 재료도 어떤 가공 과정을 거치냐에 따라 영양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마늘과 인삼을 숙성시켜서 얻게 되는 흑마늘과 흑삼은 어떤 영양 변화를 가지게 되는지, 굳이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숙성이라는 과정을 왜 거치는지, 숙성의 과정이 우리에게 어떤 이점을 주는지 함께 알아가 보겠습니다. 먼저 흑마늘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흑마늘의 숙성 과정과 그로 인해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늘을 흑마늘로 숙성시킬 때는 환경이 중요한데요. 숙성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온도와 습도입니다. 마늘을 육십에서 구십 도의 온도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습도가 유지되는 환경에 두어야 합니다. 너무 낮거나 높은 온도에서 숙성하면 마늘의 맛과 영양 변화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마늘이 숙성되기까지 대체로 이에서 삼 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때 고온 다습한 환경이 마늘 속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화학 반응을 일으켜 마늘의 성분이 변하게 됩니다. 마늘 속 아미노산과 당이 결합하면서 발생하는 마이야르 반응이 숙성 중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반응은 마늘을 갈색에서 검은색으로 변화시키고 동시에 마늘의 맛과 향을 더 깊고 달콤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이야르 반응 덕분에 마늘의 매운맛이 사라지고 감칠맛과 단맛이 더 강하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변화는 특히 마늘을 섭취할 때 소화에 더 유리하고 위에 자극이 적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숙성 과정을 거쳐 흑마늘이 되면 먹기도 좋아지지만 무엇보다 영양 성분이 변하게 되는데요. 마늘이 흑마늘이 되면서 가장 두드러지는 변화 중 하나는 항산화 성분의 증가입니다. 생마늘에 비해 흑마늘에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데요. 이는 노화 방지와 질병 예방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흑마늘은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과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흑마늘이 되면 마늘의 알리신 성분도 변화하게 되는데요. 알리신 성분은 항균, 항바이러스, 항산화, 항염증 등의 역할을 하는 좋은 성분이지만 매운맛을 내는 성분이기도 하고 열에 쉽게 분해되는 단점도 있습니다. 숙성 과정을 거치면 알리신은 에스알릴시스테인이라는 물질로 변환되는데요. 이 변화는 위에 부담을 덜 주면서 항염증 효과와 항암 효과를 강화시킵니다. 또한 에스알릴시스테인은 체내 흡수율이 높아서 건강에 더 효과적인 성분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또 숙성 과정에서 마늘의 전분은 당분으로 변환되며 흑마늘은 자연스럽게 단맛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때 감칠맛도 함께 증대되면서 마늘의 풍미가 더 풍부하고 부드럽게 변합니다. 그래서 흑마늘은 소화에 부담이 적고 먹기 훨씬 쉽고 맛있어집니다. 기존의 매운맛은 사라지고 달콤한 맛이 강조되므로 섭취하기가 훨씬 용이해집니다. 그리고 숙성된 흑마늘에는 비타민 비군, 아미노산 및 미네랄이 증가하면서 에너지 대사와 피로회복에 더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특히 비타민 비원과 비타민 비식스의 농도가 증가하여 신경계와 에너지 대사에 유익한데요. 여기에 아미노산도 함께 작용해서 피로회복과 정신적 활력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제 흑마늘의 주요 효과에 대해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항산화 효과. 흑마늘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은 세포 노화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가 체내에서 쌓이면 다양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데 흑마늘의 항산화 성분은 이를 예방하고 세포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면역력 증진. 흑마늘의 항염증 및 면역조절 성분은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시켜 감기나 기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유효합니다. 알리신이 변환된 에스알릴시스테인 같은 성분들은 면역세포를 자극하여 신체의 방어 능력을 강화합니다. 세 번째, 피로 회복. 흑마늘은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비군과 아미노산이 체내 에너지 생산을 돕고 비타민 비식스는 신경계를 지원하여 정신적 피로도 덜어주기 때문에 에너지를 빠르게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콜레스테롤 감소. 흑마늘에 포함된 활성화합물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지질 대사를 개선하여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화건강. 마늘은 원래 소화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흑마늘은 더욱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며 위에 부담이 적은데요. 숙성된 마늘은 위장에 자극을 주지 않으며 소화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혈당 조절. 흑마늘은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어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특히 당뇨 예방 및 관리에 유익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선 흑마늘의 효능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도면 시간과 정성을 들여 숙성시킬만 하죠. 그럼 지금부터 흑마늘처럼 숙성을 거쳐 약성이 좋아지는 흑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인삼을 흑삼으로 만드는 과정은 크게 봤을 때 숙성이라는 틀 안에 있는 건 같지만 세부적으로는 조금 다릅니다. 흑삼을 만드는 핵심은 바로 증기찌기입니다. 높은 온도에서 인삼을 일정 시간 동안 증기로 쪄내면 인삼 내부의 성분이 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찐 인삼을 건조시키고 다시 찌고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인삼이 붉은 빛을 띠게 되는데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홍삼입니다. 더 많이 찌고 건조하고의 반복을 거치면 비로소 흑삼이 되는데요. 여기서 건조가 단순히 수분을 제거하는 작업을 넘어 성분 변화와 농축이 일어나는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숙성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들어보셨을 구증구포가 바로 흑삼의 제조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홍삼은 삼증 삼포 정도. 아무튼 찌고 건조하는 과정 중 건조 과정에서는 흑마늘처럼 온도와 습도 관리가 중요한데요. 완전 건조 후 흑삼은 향과 맛이 더욱 진해지며 건강 효능이 강화됩니다. 인삼에서 흑삼으로 변화하면 일반 인삼보다 농축된 영양 성분과 강력한 효능을 자랑하는데요. 인삼이 흑삼이 되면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사포닌 성분의 농도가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사포닌은 인삼의 주된 유효 성분으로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 항암 효과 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증기찌기 과정을 거치면서 사포닌이 변형되어 진세노사이드라는 물질로 변화하고 이는 강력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흑삼이 되면 항산화 성분이 증가합니다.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많아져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흑삼의 항산화 작용은 건강에 유익하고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흑삼은 원래의 인삼보다 단맛과 감칠맛이 강해집니다. 인삼은 원래 쓴맛이 강하지만 흑삼이 되면 이 쓴맛이 사라지고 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납니다. 이로 인해 흑삼은 섭취하기 더 편하고 소화에 부담이 적습니다. 또 흑삼은 영양소가 농축되어 같은 양의 인삼을 섭취할 때보다 더 강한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씨와 비타민 B군의 농도가 높아져 신체 에너지와 면역력 강화를 돕습니다.
흑삼의 주요 효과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면역력 강화. 흑삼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증기 찌는 과정에서 사포닌 성분이 강화되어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시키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진세노사이드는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두 번째, 피로 회복 및 에너지 증진. 흑삼의 사포닌과 아미노산은 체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 후 피로가 쌓였을 때 흑삼을 섭취하면 빠르게 체력을 회복하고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혈액순환 개선. 흑삼에 포함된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진세노사이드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항암 효과. 흑삼은 항암 효과가 뛰어나 암 예방 및 치료 보조에도 도움을 줍니다. 흑삼에 포함된 사포닌 성분은 세포를 보호하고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 다섯 번째, 정신적 안정 및 집중력 향상. 흑삼은 정신적인 피로를 덜어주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유익합니다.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뇌 신경세포를 자극하여 인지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항염증 및 항균 효과. 흑삼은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 염증을 감소시키며 항균 효과도 강합니다. 감기나 감염병 예방에 효과적이며 염증성 질환 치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흑마늘, 흑삼 그리고 숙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숙성이라는 과정은 맛과 풍미라는 부분은 제외하고 영양적으로만 보자면 음식이나 재료를 농축시키고 좀 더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상태로 변화시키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숙성은 제대로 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온도나 습도를 적절하게 관리하지 못하면 멀쩡한 재료를 썩게 만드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되도록 직접 하시기보다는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을 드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꼭 직접 하시겠다면 반드시 온도와 습도 같은 환경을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먹티비는 여러분의 건강생활에 유익한 정보와 건강한 먹거리들에 대해 알려드리는 채널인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추워지는 날씨에 어울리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세요.